오늘은 이 친구랑 같이 헬스를 하러 갈 거예요. 손 들어.
아, 아, 어, 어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이게 습관이라서 이게 어쩔 수 없어요, 여러분. 아,
운동하기 전에는 예, 커피 한 잔을 마셔줘야 됩니다.
운동하기 전에는 음악을 좀 들어줘야 됩니다, 여러분.
이제 가을이 오고 있어요.
아니, 보여주라고요.
아, 가을이구나.
보여주라고요, 저쪽 좀.
점점 알록달록해지고 있어요.
저기요, 저 연인들 좀 보여.
날씨가 많이 좋아집니다.
이빨 튼튼한. 아유.
운동하기 참 좋아. <laughs> 뭐 이 새끼.
<laughs> 아유, 아유, 죄송해요. 편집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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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<laughs>
음, 컷이에요.
저희 학교는 주말에 되면 테니스장에서 아마추어 생활체육
여기 오토바이 와요.
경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주차장에 차들이 꽉 찹니다.
근데 이 채널은 뭐 없나요? 이게 뭐 특유 뭐 그거? 손 뭐. 아, 정말 이런 날씨에 참 연애를 해야 되는데요, 저 그죠 여러분? 다들 뭐 연애는 하고 계신지 모르겠지만,
전 하고 있습니다.
예, 뭐 저는 이 깊은 한 가-, 마음 속에서 지금 진행 중입니다, 여러분.
아, 가을 날씨 좋습니다. 기가 막히네.
저기 아름다운 여학생이 지나가고 있네요. 네.
응.
저 또 첫눈에 반한 것 같은데 키가 너무 작네요. 패스예요.
여자만 보면 다 좋대.
패스예요.
오늘 운동 스케줄이 어떻게 됩니까?
어, 우선 이제 첫 번째 몸을 풀기 위해서는요, 여러분, 이 컬을 이두로 이제 해줍니다. 두 번째, 그리고 이제 저희는 씨름 선수이기 때문에 레슬링 선수가 아니에요. 그래서 골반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데드리프트, 데, 데드리프트를 좀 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어 약간 파워 클린, 그리고 이제 뭐 당기는 거 체스트, 그리고 음 마지막에 뭐 복근 운동, 유산소 운동 정도만 해주면은 뭐 완벽하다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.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오, 고양이다.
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?
네, 괜찮은 것 같네요.
네, 오늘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?
네, 저는 오늘 저 일주일 동안 하체 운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하체가 많이 아파.
네네네.
너무 아파.
아, 진짜 많이 아파요?
알이 너무 많이 배겨서 오늘 하체를 사용하는 것보다 상체 위주로다가 일단 등 운동을 하고요. <clears throat> 일단 당기는 운동, 등 운동을 두 가지 정도 할 거고, 그 다음 오늘 가슴, 어깨까지 이렇게 간단하게 전체적으로 자극을 주고 마치려고 합니다. 점점 사람이 많아지고 있어요.
근데 예?
도착해서 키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전환해서 보여줘봐 이쪽을.
준비되셨습니까?
하기가 싫습니다. 그거 아시죠 여러분들?
네?
오기 전에는 막 이억이 팔팔하는데 오면 하기 싫은 거. 제가 지금 그런 기분이에요. 아,
저희는 이제 웨이트장에 도착을 했고 이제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 땀입니다. 제 땀. 저의 땀. 아주 열심히 하고 있죠? 좋아요.
이제 등 운동을 모두 끝냈고 이제 가슴과 어깨, 오케이?
고!
오늘 운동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